안녕하세요. 집합건물분쟁연구소의 한재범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주상복합이나 오피스텔, 또 오피스, 상가가 함께 있는 이러한 복합건물에서 상가관리단이나 일부 관리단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관리단은 한 동의 건물을 기준으로 하나의 관리단이 당연하게 설립이 돼요. 그렇지 않고 여러 동이라면 단지관리단을 만드는 설립 작업을 해야겠죠. 또 한 동 중에 독립된 일부분에 해당이 된다면 오늘 말씀드릴 일부 공용부분 관리단을 만드는 이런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여러분이 만들려고 하는 관리단의 관리 부분이 어디에 해당하는지를 제대로 살펴보고 관리단 집회를 준비를 해야겠죠. 한 동 건물의 일부에서 관리단을 만들 필요성은 주로 상가가 커요. 그래서 저희들에게 자문이나 검토를 요청하시는 분들도 상가 구분 소유자분들이 많으세요. 상가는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아파트나 오피스텔과 달라서 많은 사람들이 떠들썩하게 활성화된 분위기를 이렇게 원하죠. 그렇다 보니까 주차나 운영 측면에서 개방적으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다른 용도의 구분 소유자들과 관리에서 이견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독자적으로 관리 운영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다고 상가 구분 소유자들만이 모여서 관리인을 뽑고 관리규약을 만들어서 상가관리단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도 쉽게 독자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상가관리단이라는 것은 집합건물법에서 말하는 일부 공용부분 관리단을 말하고, 이 일부 공용부분 관리단을 만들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가 일부 공용 부분이 일부의 구분 소유자만이 공용하도록 제공되는 것이 명백해야 된다는 겁니다. 즉, 상가 관리단을 만들고자 한다면 상가 부분이 명백하게 상가 구분 소유자들만 공용하도록 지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판례는 구분 소유가 성립될 당시를 기준으로 해서 건물의 구조에 따른 객관적인 용도에 따라서 결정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일부 공용부분 관리단의 사업 목적은 전체 구분 소유자에 관한 사항이나 전체 관리규약에서 정하지 않은 사항이어야 돼요. 일부 공용부분 관리단은 해당 부분만 관리하기 위한 목적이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 세 번째는 이런 사업 목적을 규정한 관리규약을 일부 공용부분 구분 소유자들만의 결의로 정하고 관리인을 선출해야 됩니다. 상가관리규약을 상가 구분 소유자들이 모여서 정하고 상가관리인을 선출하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저희가 수행했던 사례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해당 건물은 이 그림과 같이 아파트와 상가, 업무시설이 혼재되어 있어서 모두 연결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한 동의 건물이었죠. 이 중에 상가와 업무동이 아파트와 분리가 되어서 일부 공용 부분으로 볼 수 있는지가 쟁점이 되었던 사건이었습니다. 해당 사건에서 판례는 네 가지 이유를 제시를 해서 일부 공용 부분이라고 봤어요. 첫 번째 이유가 건축 당시부터 그 구조가 주택동과 비주택동, 비주택동은 업무동이나 상가시설이죠. 이런 주택동과 비주택동의 위치를 정하고 쉽게 구조적으로 분리할 의도로 건축됐다고 봤습니다. 두 번째로는 업무동 그리고 주택동의 전용 출입구가 각각 존재하고 승강기 설치 현황과 이용 실태, 또 설계 당시의 건축 개요, 승강기 배분도 같은 것들이 주택동과 업무동의 분리 이용 사실에 부합하고 있었어요. 세 번째로는 지하 주차장도 층을 나누어서 지하 4층부터 5층은 주택동 전용 시설이었고 지하 3층 그리고 지하 6층부터 9층까지는 업무동 전용 시설로 나눠져 있었어요. 그리고 그 관리 주체도 달리하고 있었습니다. 넷째는 발전기와 수배전 시설도 주택동과 업무동이 분리돼서 설치되어 있었고 관리도 별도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종합해서 판단을 했습니다. 한 동으로 연결되어 있는 상가나 오피스텔과 같이 일부 부분만 떼서 관리단을 만들 때 위 판례 기준을 적용해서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 더 많은 사례나 판례를 살펴보시고 싶으시면 저희들의 집합건물 관리단 집회 성공법칙 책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욱 알찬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